제가 예전에 노션의 셀 크기를 내 마음대로 조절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컨텐츠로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단계가 여러 가지로 나뉘어져 있고 번거롭고 불편한 과정을 겪어야 하기 때문에 가볍게 따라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어, 하지만 오늘 소개드리는 방법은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해결할 수가 있는 방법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오늘 소개드리는 방법은 어, 과거 제가 몇 단계에 걸쳐서 소개했던 셀 크기 축소 방법에 대한 내용의 댓글로 어떤 분이 어, 단축키를 이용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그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제작된 영상임을 미리 말씀드리면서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막혀있는 드래그를 해도 안 되는 것들을 속성 편집 들어가셔서 체크박스로 바꿔주고 줄이고 다시 속성 편집 들어가서 숫자, 자, 이런 식으로 바꾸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 방법보다 훨씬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줄여지지 않죠. 이게 최소 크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맥이라면 옵션 키를, 윈도우라면 Alt 키를 이용을 해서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드래그를 해주면 자, 이런 식으로까지 줄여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체크박스로 만들어지는 속성값의 최소 셀 크기를 Alt 키와 혹은 옵션 키를 이용함으로써 굉장히 손쉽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노션 셀 크기를 아주 쉽고 간편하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귀찮고 번거로운 과정 없이 노션의 셀 크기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